할렐루야. 이번에 같이 세례를 받게 된 윤상태라고 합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막내 아들 학교 입학을 돕기 위해서 그저 잠시 들렀던 곳이 여기 웨스트 라파엣이었습니다. 퍼듀 한인 장로교회는 그 많은 방문지 중 하나였을 뿐이었으며 처음에는 교회 오는 게 어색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새벽 골프를 치기 위해서는 차가 없던 처지였기에 감사하게도 장로님과 권사님의 차를 얻어 타기 위해서 말로만 듣던 절대 고수들만 가신다는 새벽 기도를 할 수 없이 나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첫 새벽 기도부터 이상하게도 어서 와서야 할 자리를 이제서야 왔다는 행복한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 제 모습이라면 고집이 세고 필요하다면 악역도 맞는, 한편으로는 좀 착한 면도 가끔 있는 다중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그저 술자리 친구로 딱인 사람이죠. 주어진 사업을 해서 가정과 동료들의 생계를 책임진다는 보람과 반면에 그로 인한 부담감이 중첩된 일의 성취감에 행복하면서도 한편은 그 일 때문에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50대의 평범한 남자였습니다. 가끔은 릴렉스하고픈 마음에 거래처와 혹은 친구들과 술도 과하게 마시고 다음날 숙취에 릴렉스는커녕 다시는 술을 마시지 않겠노라고 헛된 다짐을 하던 알코올성 불면, 만성 피로 등에 찌들었던 한국 출근길 수많은 남자들 중 하나였습니다. 행복한 가정과 사회적인 성공 이 양자를 다 이루고자 하는 저의 인생 목표였기에 저 자신과 가족, 직장 동료들에게 늘 방향성과 강력한 추진만을 강조해오며 살아왔는데 그들의 인생관은 무엇인지 관심이 없었고 저의 가치관이 절대 선인 것처럼 그들에게 강요만 하고 살아왔습니다. 참 부담되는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항상 명분을 지키고 적을 만들지 않으며 친구를 만들며 살아왔습니다. 사회에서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나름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자 노력해오며 살아왔습니다.
저에게는 큰 딸과 막내 아들이 있습니다. 이 두 녀석 모두 제가 젊었을 때 아무리 바빠도 출장이 아닌 한은 항상 저녁에 제가 아기들 목욕을 시키고 분을 발라주고 깨끗이 세탁한 옷을 입혀주면 방긋방긋 웃곤 했는데 너무나 잘 자라준 우리 애들이 항상 이쁘고 사랑스럽고 보고 싶습니다. 지금도 막 예뻐하면 아이들은 잘 받아주지만 서서히 만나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고 이것은 갈수록 더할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가끔은 죽으면 영원히 애들을 볼 수 없다는 것이 슬프기도 해서 도대체 인생과 세상은 누가 만들었으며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 라는 어릴 적 질문으로 돌아가곤 합니다. 제 아내는 젊은 시절 같은 그룹사인 저희 회사에 파견 나온 컴퓨터 프로그래머였습니다. 짧은 연애 기간을 거치고 결혼해서 아침 출근길에 자전거 뒤 안장에 아내를 태우고 가던 그림이 가끔 떠오르곤 합니다. 저의 뇌리에 박혀있는 인생 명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저와 결혼해서 계획에 없던 첫 딸이 생겨서 본사로 복귀하려던 계획은 무산되고 하고 싶었던 공부조차도 육아에 떠밀려서 제대로 편히 하지 못하며 안타까운 공대녀가 희생만 하고 살아온 것 같습니다. 이제는 같이 50을 넘겼으며 올해가 결혼 25주년 저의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한국에서는 매년 1월 1일에 바닷가를 찾아가서 어리석게도 일출을 보면서 소원을 빌고 주변에서 일부 이상한 기독교인들을 보면서 기독교 전체를 비난하고 아직 가보지는 않았지만 점쟁이한테 갔다 온 친구들을 보며 저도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 성경은 읽어보지도 않았던 주제에 허구라는 생각을 하고 인생은 오로지 저의 의지와 노력만으로만 일구어 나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야말로 나 자신을 유일신으로 하는 나신교 신자였습니다. 올해 7월 17일 권사님의 권유로 인해서 뭐하는 곳인지도 모르고 들어갔던 곳이 복음 설명회였습니다. 한참의 수업 후에 목사님께서 주님을 영접하실 분을 찾으시는데 평상시 같으면 어떤 결정을 쉽게 하는 타입이 아니라서 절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살면서 이렇게 확신이 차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결정을 뭔가에 이끌려서 내리기는 처음이었습니다.
항상 이론적으로 설명이 되는 것만 쫓던 제가 쭈뼛쭈뼛 하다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저는 무릎 꿇고 목사님의 손은 제 머리에 올라와서 이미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갑자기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엉엉 울고 싶었지만 창피한 마음도 있어서 억지로 눈물을 삼켰습니다. 제 아내도 울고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왜 우리 부부는 그렇게 눈물이 났던 걸까요? 저나 아내나 아이들을 사랑하며 주변을 챙기고 저희들 꿈을 위해서 항상 인내와 절제 속에서 긴장되며 숨막히게 살아올 줄만 알았고 항상 저를 필요로 하는 자리에서 그 역할에 충실할 줄만 알았지 제가 진정으로 저에게 뭐가 필요한지 모르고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부정하고 천국과 지옥은 없다라며 교회에서 보면 그야말로 불량 인생을 살아온 저를 한 번도 저 자신조차 저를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지 못했던 저를 이제 와서 보면 불쌍하기 짝이 없는 비맞고 추위에 떨고 있는 집 나간 어리석은 아들을 맞아주시는 부모님과 같이 저를 이렇게 모든 걸 다 용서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주님을 영접케 해주시니 그동안 불쌍하게 살아온 저 자신이 불쌍해서 울고 그런 저를 너무도 따뜻이 안아주시는 교회와 예수님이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났습니다. 저와 아내는 닮은 부분 중에 하나가 서로 잘났다는 겁니다. 잘난 사람은 못난 사람을 항상 관리 감독합니다. 운전 경력 30년에 단 한 번의 충돌 사고도 낸 적이 없는 제가 오른쪽으로 차선을 바꾸면 조수석에 있는 제 아내는 오른쪽 차선을 쓱 하고 봅니다. 얼마 전에 미국에서 첫 운전을 했는데 아내의 잔소리가 얼마나 많았던지 제가 화를 냈습니다. 남자들은 본전도 못 찾을 짓을 한 것을 금방 후회하고 조기에 분위기 원상 복귀시키려고 합니다만 이미 때는 늦죠. 그 정도의 사이즈 같으면 평소 일주일 공기 취급이죠. 그런데 그날 저녁에 아내가 저에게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쿨하게 말을 걸기에 저도 순발력 있게 평소처럼 대응했습니다. 아내가 더 예뻐 보이고 존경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비슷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새벽 기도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저는 앞으로 집안의 가장으로서 쓸데없는 일에 화내지 않고 화총량 불변의 법칙을 따라서 앞으로는 남은 화가 저에게 없음을 일깨워 주시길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미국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밤에 자다가 평소 느껴보지 못했던 심각한 복통이 오고 풀독이 올라서 피부 발진이 생기고 했지만 그동안 방탕하게 살아온 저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가벼운 벌이며 주님을 영접하고 믿게 되는 중요한 시기를 잘 기억해라는 기념품 같은 거라 생각하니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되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에이 재수없네 하고 남 탓을 하고 심지어는 교회에 가서 그러나 하는 어리석은 질문도 할 건데 말입니다. 목사님의 말씀처럼 예수님 말씀대로만 산다면 이미 천국이 옆에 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는 천국으로의 구원을 믿어 의심치 않는 사람이 되었지만 이 또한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그냥 주신 선물인 걸 알지만 더 나아가서 세례라는 기회를 교회에서 목사님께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래도 되나 하는 염치없다는 생각이 생겨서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만 이 모든 게 주님의 선물이라 생각하고 기쁘고 감사하게 그 교육을 받기로 했습니다. 제 죄를 제가 회개하여 주님께서 씻어주시고 과거에 저는 죽고 새로 태어나서 충실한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항상 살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며 경계하며 살겠습니다. 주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나니 예전에 저는 결과에 초조해하며 노심초사하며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모든 게 주님께서 이미 정해 놓으셨음을 알게 되니 담대해지기가 그지 없습니다. 그저 제 할 도리를 열심히 하고 결과는 그저 주님께 맡기고 매사에 기도드리는 생활을 하겠습니다. 그저 살아오면서 아이들 챙기느라 일하느라 자신의 인생은 온데간데 없게 된 저와 제 아내를 불쌍히 여기어서 지금 이 순간부터는 우리 부부가 최고로 중요한 파트너임을 항상 잊지 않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주님 안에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며 어울려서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주님을 영접할 기회를 주신 퍼듀 한인 장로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업 영주권 인터뷰를 최종 남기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시기에 최종 허락하실 줄을 믿고 있습니다. 업무의 특성상 텍사스나 캘리포니아에 정착을 해야 하나 이와 같은 역사를 이루게 해주신 저의 진정한 첫 교회 퍼듀 한인 장로교회가 있는 이곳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직 주님을 믿지 않는 제 딸과 아들이 제가 이 세상에 죽어서도 천국에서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스스로의 결정으로 주님을 영접하는 날이 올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